자, 여러분 손가락 많이 아프시죠? 60대면 사실 뭐 어머님도 아니죠. 우리 누님들 그동안 집안일 하느라 퇴행성 관절염이 다 와가지고 손이 엄청 아픈데 이게 병원 가도 진통제밖에 안 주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니면 좀 덜 아프게 많이라도 해달라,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자, 그래서 손가락 관절염 자가치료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확실한 걸 설명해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가락 관절염의 최고 권위 있는 기관이 어디냐, 우리 의사들이 어떤 지침을 보고 퇴행성 관절염 치료를 하느냐, 자, 그게 바로 ACR이라고 해서 미국 류마티스 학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최근에 나온 퇴행성 관절염 지침인 2019년 ACR 가이드라인에 우리 수부 골관절염에 대한 자가치료 요법을 전부 다 읽고 하나도 빠짐없이 정말 여러분들께 전부 다 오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누원내과 닥터입니다. 자, 우리 손가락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알고 있는 병의 정식 이름은 수부 골관절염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흔합니다. 자, 60세 이상에서는 3분의 1, 80세 이상에서는 무려 3분의 2가 이 수부 골관절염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뻣뻣하고 뭐 저녁이 되면 엄청나게 아픕니다. 그리고 통증뿐만 아니고 이게 뭐 결절도 생기고 튀어나오고 휘고 변형이 다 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고통을 겪고 있고요. 그래서 이 손가락 관절염이 가장 많이 오는 직업이 뭘까요? 자, 뭐 피아니스트, 뭐 타자 치는 분들, 정답은 바로 주부입니다. 참 굉장히 감정적으로 많은 생각이 드는 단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분들이 물론 설거지하고 여러 가지 집안일을 통해서 손을 많이 써서 그런 것도 분명히 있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우리 그 여성 호르몬 때문에 완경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줄면서 퇴행성 관절염이 급속도로 진행하는 면이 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직업들, 뭐 농부, 타이피스트, 미용사, 피아니스트, 요리사, 마사지사, 뭐 볼링 선수, 클라이밍 선수, 이런 분들이 당연히 뭐 이건 많이 쓰니까 올 수가 있습니다. 또 당연히 퇴행성 관절염이니까 고령, 그 다음에 이거 유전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집안에 어머니가 손가락 변형이 오면 따님도 보통은 나이가 들면서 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 손가락 아픈 게 대부분 뭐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겠지만 정말 드물게 류마티스 관절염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치료가 전혀 다르고 약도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모르고 진통제만 먹다가 굉장히 병을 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구분하는 방법이, 물론 반드시 병원을 가야 됩니다. 병원을 가야 되지만 굳이 내가 환자 입장에서 구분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이제 아침에 주로 아프면 류마티스 가능성이 많고 밤에 많이 아프면 퇴행성의 가능성이 좀 더 많습니다. 물론 이걸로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 손가락 관절 중에 요 끝마디가 아프면 퇴행성 관절염, 중간마디가 아프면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양손 아픈 마디가 다르게 오면 퇴행성, 양손이 아픈 마디 위치가 같으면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많고요. 이것도 이것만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가 60, 70대라면 퇴행성일 가능성이 많고 30, 40대부터 아프다 하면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좀 더 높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아침에 주로 아프다거나, 아니면 아침에 이 손 뻣뻣한 게 1시간 이상 간다든지, 아니면 이 특별히 중간마디가 다 아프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이른 나이에 손가락이 아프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강력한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들이기 때문에 이분들 반드시 류마티스 내과 방문하셔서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 그런 분들이 아니라도 사실 퇴행성 관절염도 류마티스 내과가 제일 전문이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치료를 위해서라도 꼭 방문하시기를 권유드리고요. 하지만 퇴행성 관절염은 60대 이상에서 33%에 이르고 류마티스 관절염은 전 인구의 1% 미만이에요. 그래서 유병률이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라고 보고 일단 골관절염 환자의 자가치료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정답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2019년 ACR의 수부 골관절염 가이드라인 보시면 이 부분이 약물치료, 이 부분이 비약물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약물치료 부분을 확대하면 자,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요 색깔이 지금 확실히 효과가 입증된 거, 요거는 효과가 완전히 입증되진 않지만 일부 증거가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하면, 자, 이렇게 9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 파란색, 요 세 개가 확실히 입증된 강력히 권고하는 비약물 치료법이고, 요 연두색 5가지가 일부 근거가 있는, 완벽히 입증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권고하지 않는, 하지 말라는 치료법이 되겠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는 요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운동, 그 다음에 굉장히 긴 이름인데 자기효능감 및 자가관리 프로그램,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엄지손가락에 퇴행성 관절염이 왔다, 그런 분들은 이제 엄지손가락에 한해서 보조기를 차는 거를 강력 권고합니다. 그래서 요건 알겠고, 요거는 뭔가? 자, 저도 이거 솔직히 처음 들어봤는데, 자, 이게 뭔가 이제 내가 운동을 한다든지 해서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이 줄었다든지 그런 거를 직접 체험을 함으로써 아, 나는 나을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 사고를 배우는 프로그램을 자기 효능감 및 자가관리 프로그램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요게 뭐 대학병원에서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외국에서는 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이런 팀으로 이루어져서 일주일에 뭐 2번에서 6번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성공체험, 대리경험, 지지, 심리관리 이런 것들이 주요 구성 요소고요. 그 외에 이제 교육하는 걸로는 이제 퇴행성 관절염 그 자체나 약물, 또 운동, 또 여러 가지 우리가 활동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교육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르쳐주는 강사팀이 이제 뭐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뭐 작업치료사, 그 다음에 이제 같은 환자들 이런 팀으로 구성되어 있다 하고요. 자, 그래서 운동은 제가 뒤에 굉장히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이제 기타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치료로 이렇게 또 5개가 있는데, 여기서 요거는 이제 정신건강의학과 가서 드려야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한의원을 방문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내가 집에서 자가치료를 해볼 수 있는 건 요 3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뭐 강력 권고하는 그런 완벽히 입증된 치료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어느 정도 일부 근거가 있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모두에게 도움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치료법이 되겠고, 그게 이제 이런 테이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온열요법, 따뜻하게 하는 거. 이게 뭐 이제 열선이 깔려있는 이런 장갑을 써도 되지만 그냥 우리가 흔히 이런 뜨거운 차 컵 같은 걸 쥐면서 아주 쉽게 한번 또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파라핀 요법도 다들 잘 아실 거고요. 이런 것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모든 얘기 입증된 건 아니기 때문에 류마티스 내과 의사와 상의해서 한번 시도해 보도록 추천드리고요. 자, 그래서 사실 이 완벽히 입증된 강력 권고 3대 치료법도 요것도 사실 병원에 가야 받을 수 있는 거고, 요것 당연히 이제 병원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결국 운동밖에 없습니다. 근데 심지어 이 운동이 완벽히 입증돼서 강력 권고하는 치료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손가락 관절염 운동법 지금부터 굉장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심지어 이 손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작은 근육, 정말 이 손가락에 근육이 있을까 싶은데 이런 작은 근육조차 우리가 운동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 근육 스트레칭 방법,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 각도는 그냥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의 직선에서 약간 뒤로 굽은 정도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첫 번째 손가락 관절 MCP라고 하는데 여기 관절만 한 90도 정도 굽힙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PIP, DIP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는 굽히지 않습니다. 평평하게 펴서 이렇게 쭉 뻗어줍니다. 쭉 이렇게 기지개 펴듯이 너무 세게는 말고 쥐날 수 있으니까 시원할 정도로만 쭉 펴줍니다. 요거를 한 20초 정도 펴주는 게 손가락 근육 운동하기 전 스트레칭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이 끝났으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운동 5가지 방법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운동법은 전세계 1위 병원 메이오 클리닉에서 권고하는 운동법입니다. 자, 첫 번째 knuckle bend라는 운동이고, 자, 손과 손가락을 곧게 펴고 손가락을 서로 가깝게 모아줍니다. 자, 얘들을 이렇게 다 붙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손가락 중간 관절만 굽힙니다. 아까 스트레칭은 반대죠. 자, 요 MCP 관절은 가만히 두고 요 첫 번째, 두 번째 관절만 굽히는 겁니다. 뿌리 관절은 곧게 유지하고요. 자, 그래서 한 손당 5번씩 반복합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자, 한 손에 5번씩인데 제 생각에는 양손 같이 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따라해 볼게요. 하나, 대충 한 3초에서 5초 정도 머물렀다가 천천히 펴줍니다. 둘, 또 이렇게 3초에서 5초 정도 머물렀다가 천천히 펴고요. 셋. 자, 이런 식으로 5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절대 이거를 꽉 쥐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살살 천천히 부드럽게. 자, 이거 꽉 붙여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살살 쥐어도 운동이 됩니다. 분명히 여기 근육이 굉장히 강하게 수축하기 때문에 절대로 내가 의도적으로 힘을 꽉 줘서 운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대한 부드럽게 쥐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주먹 스트레칭, 일명 잼잼인데, 자, 제목만 들어도 무슨 운동인지 아시겠죠? 자, 손과 손가락 곧게 펴고 서로 붙이며 이렇게 쭉 모으라는 거죠. 자, 손목과 팔은 테이블 위에 놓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테이블이라는 거죠. 이렇게 놓고 손가락 부드럽게 주먹 쥐듯이 말아줍니다. 이때 엄지손가락은 바깥으로 이렇게 쥐어주고요. 자, 천천히 손을 펴면서 시작 위치로 돌아갑니다. 이거를 한 손당 10번씩 반복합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자, 이렇게 손바닥을 테이블 위에 올려서 이렇게 세로로 날을 딱 세워서 이렇게 손가락 다 붙이시고요. 이렇게 붙여서 천천히 주먹을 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 자, 너무 꽉 쥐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펴고, 둘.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은 바깥으로 벌려주고요. 또 이렇게 펴니다. 천천히. 또 셋. 이렇게 한 3에서 5초 정도 머물렀다가 또 부드럽게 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10번 반복해 주시면 되고, 양손 같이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에 엄지 안정화. 자, 손과 손가락을 곧게 펴고 손가락을 약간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마치 손에 병을 감싸는 듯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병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돌아갑니다. 이것도 5회 반복합니다. 자, 이렇게 양손 하늘로 들어서 천천히 이렇게 병을 쥐듯이 그냥 감싸면 됩니다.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꽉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그냥 부드럽게 잡으시면 됩니다. 잡았다가 한 3에서 5초 정도 머물렀다가 또 펴시고, 둘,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3에서 5초 정도 머물렀다가 또 펴시고, 셋, 이렇게 총 5번 반복하시면 되고요. 자, 네 번째 운동, 손가락 끝 터치입니다. 손과 손가락 곧게 펴고 손가락을 가깝게 모아줍니다. 엄지손가락을 각 손가락 끝에 차례로 터치하면서 원을 만듭니다. 자, 하나씩 딱딱 터치하라는 거죠. 그리고 한 손가락당 5초씩 유지하고 다음 손가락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5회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손가락 5개 다 찝는 게 한 번이고 그걸 5번 하는 겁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항상 시작 동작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하나씩 터치하시면 됩니다. 하나. 자, 이게 5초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자, 5초 지났다고 치고 두 번째 부드럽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절대 세게 꽉 이렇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5초 지났으면 또 세 번째, 또 5초 지났으면 네 번째. 자, 이렇게 4개죠. 4번을 1순 다 돌면 요게 한 번 한 겁니다. 그래서 20초 걸리겠죠. 자, 다시 펴가지고 또 하나, 5초 지나면 둘, 이렇게 하나씩 해서 또 두 번 했고요. 요렇게 내 손가락 다 짚는 거를 5초씩 해서 20초를 5번 하시면 됩니다. 총 100초 걸리겠죠. 자, 여기 네 번째 운동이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 걷기. 자, 손을 테이블에 평평한 데 놓고 손바닥 아래로 향합니다. 이렇게 손바닥 덮어서 엄지손가락부터 하나씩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나씩 가고 다시 돌아와서 또 하나씩 가고, 이거를 5번 반복하는 겁니다. 따라해 볼게요. 자, 이렇게 손을 테이블에 놓고 엄지손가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슬금슬금 이렇게 개처럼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한 개 한 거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두 개 한 겁니다. 또 돌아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손가락 다 오면 또 한 개 한 겁니다. 세 개 했죠. 이런 식으로 총 5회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운동 5가지는 아예 그 영상을 그냥 틀어놓고 매일매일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별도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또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매일매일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그 영상 참조해 주세요. 자, 이게 무슨 운동이 될까 싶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풀로 다 시행하지 않았는데도 벌써 손가락이 뻐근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운동이 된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거를 하루에 몇 번 해야 되느냐, 또는 일주일에 몇 번 해야 되느냐. 자, 거기 지침에는 없고 제가 그래서 논문을 또 다 찾아봤는데, 자, 이 코크란 분석 보시면 뭐 쭉 이렇게 논문들을 분석해 놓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논문들마다 상당히 달랐고, 요거를 제가 표로 정리해 보니까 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효과가 별로 없었다는 요 논문을 제외하면 전부 다 일주일에 3번 아니면 7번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나와 있죠. 자, 하루에 한 번 또는 이틀에 한 번 지금 설명드렸던 그 5가지 운동을 풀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스트레칭 포함해서 매일 지켜주시면 되고, 내가 충분히 따라하는데 무리가 없다 이런 분들 매일 해주시면 되고, 난 통증이 너무 심하다, 저거 잼잼하는 것도 힘들다 이런 분들은 이틀에 한 번씩 하시면 됩니다. 본인 관절염 정도나 통증 수준에 맞게 시행해 주시면 되고, 이거를 3에서 6개월 했을 때 대부분의 논문에서 상당한 효과를 보였다고 그렇게 결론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 관절염 있는 모든 분들 오늘부터 다 따라해 보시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항상 우리가 모든 운동은 첫째도 부상조심, 둘째도 부상조심, 셋째도 부상조심이겠죠. 그래서 손가락 관절염을 운동으로 치료해 보겠다 해서 당연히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정도 운동도 절대 꽉 쥐시면 안 돼요. 그냥 가볍게 쥐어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그리고 당연히 아프면 중단하셔야 되고, 류마티스 내과에 가서 이 운동에 대해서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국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는 운동보다 퇴행성 관절염이 온 그 원인 자체, 노동을 줄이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설거지는 되도록이면 식기세척기로 대체를 하시고, 지금부터 요 노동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게 우리가 뭐 직업을 어떻게 하지는 못하겠지만 최소한 우리가 은근히 생활하면서 손가락을 굉장히 혹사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쉽게 고칠 수 있고, 자, 양치질이 생각보다 우리가 손가락을 굉장히 많이 혹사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전동 칫솔을 사시면 뭐 제일 좋겠지만, 그게 좀 부담되면 사실 이런 손잡이를 통해서 이렇게 주먹으로 쥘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팝니다. 그래서 손가락 관절염 환자분들은 이런 거를 꼭 사도록 하시고, 자, 병따기에 뭐 굉장히 손가락 많이 쓰겠죠. 그래서 이렇게 주먹으로 쥘 수 있는 것들이 또 나와 있고, 가위도 굉장히 부담 많이 줍니다. 그래서 꼭 스프링 달려 있는 이런 거 쓰시고, 감자칼도 이렇게 주먹으로 쥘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런 손잡이는 이제 대부분 다 없겠지만 이런 게 있다면 반드시 이런 이제 레버를 이게 부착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꼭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옷도 제가 요번에 보니까 단추 잠그는 이런 기구가 있더라고요. 버튼 후크라고 하는데, 자, 단추 잠그는 행위가 굉장히 손가락에 부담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이런 버튼 후크를 사시거나 아니면 애초에 단추가 필요 없는 이런 풀오버 스타일로 입도록 하시고요. 그 신발도 이제 신발끈 매는 행위가 손가락에 굉장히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냥 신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볼펜도 이게 직접 손가락에 닿으면 굉장히 충격을 많이 줍니다. 한번 필기를 할 때마다. 그래서 이런 그립을 꼭 사서 충격을 완화할 수 있도록 하시고, 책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고 있는 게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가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손바닥에 올려놓고 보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고요. 당연히 가방 손잡이로 잡고 다니면 굉장히 부담 많이 가겠죠. 이렇게 어깨에 메고 갈 수 있도록 우리 손가락 관절염, 수부 골관절염 환자분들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손가락의 부하를 최소한으로 줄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영양제 또 엄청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ACR 가이드라인 전부 다 제가 읽어봤는데 영양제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어유하고 비타민 D는 조건부로 권장한다. 말리지도 않겠지만 강력히 권하지도 않는다. 글루코사민은 강력히 권고하지 않는다. 자, 그렇게 돼 있었어요. 이거는 뜯어 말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가 어유는 논문상 관절염 치료에 큰 이점을 제공하지 않았으며 비타민 D도 효과가 미미했거나 없는 논문이 많았다. 이렇게 돼 있고, 글루코사민은 대부분의 연구에서 위약과 거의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강력히 권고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수부골관절염은 진통제 아니면 이 세 가지밖에 권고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 배운 거 하루 이틀에 한 번씩 열심히 하시고, 기타 이런 생활 원칙 이런 거 이런 거 지키시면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손가락 관절염, 수부 골관절염의 비약물 치료, 운동을 포함한 자가치료법 전부 다 설명드리고 기타 생활 수칙까지 여러분들께 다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세줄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